발리역사 상상초월 자결문화. 안녕하세요. 베리굿 지식입니다. 발리 여행 좋아하시나요? 발리하면 어떤 것이 떠오르세요? 요가? 비건 음식? 서핑? 그런 것 종교적인 나라 힌두교 떠오르세요? 발리에는 자결문화가 있었다 라는 사실 알고 있으세요? 구독과 좋아요, 채널 고정. 발리는 역사적으로 영국, 네덜란드, 일본의 침략을 당한 슬픈 역사를 가지고 있는 곳입니다. 1200년대 마르코 폴로에 의해 인도네시아 지역은 알려지기 시작했으며 발리 지역은 1500년대부터 네덜란드가 진출해서 무역 지배를 구축했지요. 19세기 전까지 발리에 큰 관심이 없었던 네덜란드는 이곳에 재진출하게 됩니다. 전쟁명분은 만들어서 발리를 1906년 남부 바둥 왕가와 타바난 왕가를 무력으로 제압했죠. 특히 바둥 왕가 사람들이 이길 능력이 없자 네덜란드군이 있는 곳에 모여서 단검으로 뽑아서 죽는 죽음 행진을 한다. 이때 무렵 여성과 아이들도 참가하여 4억 명이 자결했다. 이 자결했던 장소가 현재 덴파사르 시내가 발리 박물관 앞에 있는 뿌뿌탄 광장이다. 이들의 저항이 생각보다 강했다. 발리의 독립왕국이 외국 침입자인 네덜란드에게 투항하는 것보다 차라리 저항하다가 명예롭게 죽음을 택한 것이다. 이보다 더 충격적인 사건이 벌어진다. 발리 역사에서 1847년 12월 20일 중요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역사학자 헬름스는 가장 충격적이고 상상을 초월한 의례에 참가하게 됩니다. 이웃나라의 라자가 세상을 떠났다. 왕이 세상을 뜨면 행사를 거하게 하는 의례의식이 있다. 이때 모든 발리인들은 이 행사에 반드시 참석을 해야 된다. 왜냐하면 그들은 이 행사를 매우 성스러운 행사로 생각하고 있기 때문이다. 이곳 기안야르 왕국을 둘러싸인 성벽이 있었으며 그 내부는 금색과 보라색 장식물로 치장된 사자 모양의 목각이 있었다. 바로 옆에는 정자가 있었는데 그 안에는 3명의 후궁들이 있었다. 장례식이 거행되었을 때 바대라고 불리는 이 탑은 무려 성인 남성 500명 운반을 했다. 이 바대는 무려 11층으로 되어져 있으며 엄청 화려하게 꾸며져 있었다. 맨 위쪽에는 흰 천으로 덮인 왕의 시신이 놓여져 있었다. 행렬이 이어지는데 곡물을 운반하는 발리인, 음악을 연주하는 발리인, 다수의 창병과 악사들이 뒤따라갔다. 그 다음에는 새롭게 왕에 등극한 젊은 왕, 왕대와 빠앙과 그의 가족들이 있었다. 죽은 왕 시신 뒤로 3명의 후궁 연인들이 따라왔다. 이들을 벨라라고 불렀다. 이들은 화려한 화장을 하고 옷은 하얀 옷을 입고 있었다. 화장터에 도착을 했을 때 3명 여인들의 가마는 3번씩 돌았다.
연인들은 위에 언급한 정자에 있었는데 불길이 주변에 타고 있었다. 그들은 두려움과 공포심이 전혀 없듯이 수다를 떨고 있었다. 불을 화려하게 올리기 위해서 시중꾼들이 기름을 부어서 불을 강하게 올렸다. 이들은 이 불길 속에 들어가는 희생자들이다. 첫 번째 여인은 비둘기를 들고 불바다 속으로 뛰어들었다. 그러면서 비둘기는 하늘로 날려보내고 본인은 불길 속으로 사라졌다. 이는 육체는 떠나고 영혼은 하늘로 간다는 것을 표현했다. 그 뒤로 이 세 명은 아무런 소리도 내지 않고 불길 속으로 뛰어들었다. 이 풍습은 원래 힌두교 문화가 있는 인도에서 수띠였다. 이 문화는 영국이 인도를 정복하면서 미개한 행위라고 간주하고 근절시켰다. 인류학자 클리퍼드 기어츠는 의례 생활은 신앙의 형식인 만큼이나 수사학의 형식이기도 했다. 다시 말해 의식이나 의례는 영적인 힘을 화려한 방식으로 뽐내면서 주장하는 행위였다라고 한다. 이 국가의례에서는 애도나 슬픔이 전혀 없었다. 마치 분위기는 무질서한 야유회처럼 보였다고 한다. 그런데 그 의례 행렬에는 엄격한 질서가 자리 잡고 있다. 이렇게 국가의례는 가르침을 내포하고 있다. 당연히 종교적인 행위이기도 하다. 이들의 국가의례는 100% 이해할 수 없지만 이들의 가지고 있는 위치가 있다. 사자 모양의 관, 천으로 만든 뱀, 꽃으로 변하는 화살 등이 있다. 인류학자는 이것을 야구에 비교를 한다. 야구에도 타자, 투수, 방망이, 외야수, 좌익수 등 각자 나름대로 위치를 가지고 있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 우리말 중에 본인만의 밥 그릇이 있다 라고 한다. 그래서 이들에게 카스트 같은 신분제도가 있다. 아무리 본인이 천민으로 태어났다면 천민에서 왕이 될 수는 없다. 이들의 삶에서 각자 위치에 본인 나름대로 그 틀에 맞춰서 살아가는 것이다. 발리는 참으로 축제가 많다. 근데 이들의 일상에서는 축제가 우선이다. 축제는 즉 의례이다. 아무리 가게 일이 바빠도 장사가 잘 돼도 이들의 정해놓은 의례 행사는 꾸준하게 참여한다. 이들의 의례는 전통성을 유지하기도 하지만 자본사회에서 돈의 노예로 사는 것보다 하늘의 조상과 문화를 통해서 관계 맺기를 하고 있는 것이다. 발리에 이렇게 축제가 많다 보니 축제의 섬이라고 한다. 이들은 명문대 학교 나오는 것보다 어렸을 때부터 전통 수업을 배워야 하며 이들의 삶의 가치는 자본사회보다 공동체적 삶이 우선인 것이다. 어려서부터 수동적으로 학습할 뿐만 아니라 매우 강한 공동체 의식을 갖게 됩니다. 서구 국가와 달리 발리 어린이는 아주 일찍부터 문화활동에 참여하기 시작합니다.
이러한 시각적 기억 훈련은 사회생활의 거의 모든 측면에 적용됩니다. 아이들은 몸짓, 안무, 소리, 패턴을 외우는 법을 배웁니다. 이건 혼자 하는 게 아니라 다 같이 함으로써 경험을 통해서 공동체 의식을 갖는 것이죠. 이것과 환경에 대한 자연스러운 친숙함은 모든 발리인을 익명의 예술가로 만들고 그들의 창의적인 재능을 공동체의 일부로 만듭니다. 나 혼자 잘 먹고 잘 살겠다는 식의 자본주의 사회 속에서 우리는 얼마나 공동체적 의식을 가지고 있는지 혹은 사라져버린 것이 아닌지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